여러분은 어떤 음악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신나는 힙합, 감성적인 발라드, 웅장한 클래식, 혹은 강렬한 록 음악? 혹시 우리가 무심코 듣는 음악 취향에 숨겨진 우리의 진짜 성격이 드러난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가 알려주는 당신의 진짜 모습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음악을 통해 우리의 감정과 기분을 표현하고 조절합니다. 그런데 이 음악 취향이 단순히 좋고 싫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심리적 특성과 성격까지 반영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오랜 연구를 통해 사람들의 음악 취향과 성격 간의 깊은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연구는 텍사스 대학의 샘 고슬링 교수가 주도한 연구입니다. 비록 샘 고슬링이라는 특정 인물에 대한 음악 취향과 성격 연구를 직접적으로 찾기는 어려웠지만 일반적으로 음악 취향과 성격 간의 연관성을 다룬 연구 결과들을 통해 간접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는 수천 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들의 음악 취향과 성격, 다섯 가지 요인비고 성격 모델의 연관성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특정 음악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인 성격적 특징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특징들이 여러분과 얼마나 일치하는지 맞춰보세요. 클래식과 재즈를 좋아하는 당신은 아마도 개방성이 매우 높은 사람일 겁니다. 이들은 새로운 경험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지적인 것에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술, 문화, 철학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고 깊이 있는 사고를 즐깁니다. 음악적으로는 복잡한 구조와 다층적인 화음을 가진 클래식과 재즈를 통해 지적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죠. 새로운 경험에 대한 개방성은 재즈나 클래식과 같이 복잡한 스타일의 음악을 선호하는 경향과 관련이 깊습니다. 또한 강렬하고 반항적인 음악 록, 메탈 등이나 사색적이고 복잡한 음악을 선호하는 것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들은 다소 내성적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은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창의적이고 내향적이며 편안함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재즈를 즐기는 사람 역시 높은 자존감과 창의성, 활발함과 편안함을 추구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힙합과 랩을 즐겨 듣는다면 당신은 자신감 넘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힙합은 강한 비트와 리듬, 그리고 직설적인 가사로 자신감과 자기 표현을 중요시하는 장르입니다.
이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외향적이고 사교성이 좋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또한 자기 주장이 강하고 경쟁적인 상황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힙합 음악의 역동성과 에너지가 그들의 성격과 잘 맞아떨어지는 것이죠. 랩 음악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높은 자존감과 활발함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한 외향적인 성격은 빠르고 활기찬 음악을 선호하며 경쾌하고 전통적인 음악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이 즐기는 팝 음악은 보편적인 멜로디와 친숙한 가사를 특징으로 합니다. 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친화성이 높고 개방성이 낮은 경향을 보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유행에 민감하고 사회적 규범을 잘 따르는 편입니다. 팝음악이 주는 익숙함과 편안함이 그들의 안정적인 성향과 잘 맞습니다. 팝음악을 즐겨 듣는 사람들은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지만 창의적이지 않을 수 있으며 부지런하고 활발하지만 온화하거나 편안한 성격은 아닐 수 있습니다. 성실성과 친화성이 높은 사람들은 부드럽고 덜 신나는 음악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록 음악을 사랑하는 당신은 반항적이고 개성이 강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록 음악은 격렬한 기타 사운드와 드럼 비트, 그리고 사회 비판적이고 솔직한 가사가 특징입니다. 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개방성이 높지만 동시에 낮은 성실성과 낮은 친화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틀에 박힌 것을 싫어하고 자신의 의견을 거침없이 표현합니다. 록메탈 음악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낮은 자존감을 가질 수 있지만 창의적이며 부지런하지 않고 활발하지 않으며 온화하거나 편안한 성격은 아닐 수 있습니다. 컨트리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우 성실하고 현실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컨트리 음악은 서정적인 멜로디와 삶의 소박한 이야기를 담은 가사가 특징입니다. 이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시합니다. 이들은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고 근면하고 성실한 태도로 자신의 삶을 꾸려나갑니다. 또한 매우 사려 깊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헤아리는 편입니다. 컨트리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은 부지런하고 활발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성실성이 높은 사람들은 부드럽고 덜 신나는 음악을 선호합니다. 블루스, 오페라, 소울, 레게를 즐겨 듣는다면 어떨까요? 블루스, 오페라, 소울을 즐기는 사람들은 높은 자존감과 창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활발하고 온화하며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레게를 즐기는 사람 역시 높은 자존감과 창의성, 활발함, 온화함, 편안함을 추구하지만 부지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댄스 음악을 좋아한다면 창의적이고 사교적인 성향을 지녔지만 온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디 음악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창의적이지만 부지런하지 않고 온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이 절대적인 진실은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의 장르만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 장르의 음악을 즐겨 듣기 때문이죠. 또한 우리는 기분에 따라 듣는 음악이 달라집니다. 슬플 때는 감성적인 발라드를, 신날 때는 경쾌한 댄스 음악을 듣는 것처럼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음악을 선택하는지, 그 선택 자체가 우리의 무의식적인 심리 상태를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음악은 단순한 소리를 넘어 우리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음악 취향과 성격 간의 연관성은 거주 국가나 대륙에 관계없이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즉, 특정 성격 유형은 전 세계적으로 유사한 음악적 선호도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음악 취향이 우리의 성격을 어떻게 드러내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플레이리스트는 오늘 하루 여러분이 어떤 감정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음악 취향과 성격 간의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 음악 취향이 성격을 결정하거나 성격이 음악 취향을 결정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경향성을 보여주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숨겨진 비밀이 궁금하다면 댓글로 좋아하는 음악 장르를 남겨주세요.